네가 좋아서 그래 나 시무룩한 얼굴 하고 있지만.
오늘의 게임은 one hand clapping입니다. 게임 요구사항, 헤드폰, 마이크, 음성. 뭐야 이거 울린다. 에코 들어갔어. Silent City. 완전 묵음 상태를 유지하세요. 여러분 저 완전 묵음이죠? 완전히 소리를 죽이세요? 노래하래요. 여러분 노래하래요. 노래 한 곡 뽑아볼까요? 아, 아, 어, 왜 안 들어가는지 모르겠어요. 아, 밤의 여왕 불러서 그래요? 그럼 내 톤이 잘못된 거야? 그럼 나 다시 해야 되네. 새 게임. 시끄러워요. 아무 말도 하지 마세요. 아, 내가 높은 음 잡아서 그런 거구나. 그치? 다시 다시. 오늘 할 게임은 <laughs> one hand clapping. 밤의 여왕 안 할 거야. 왜 밤의 여왕 하라 그래가지고 그래? 밤의 여왕 하라 그래가지고 그런 거잖아.
네가 좋아서 그래 나 시무룩한 얼굴 하고 있지만 내 마음은 그게 아닌데 거짓말인데 바보 같은 네가 난 답답해. 너무 좋아서 그래 나 시무룩한 얼굴 하고 있지만.
어! 됐다. 아, 됐죠? 이 정도면 되나? 아니 밤의 여왕 하니까 아까 음이 너무 높아서 안 됐잖아.
내 마지막 판타지를 내.
오! 어? 뭐 있어요? 잠깐만, 이거 뭐 있었어? 뭐 있다가 없어졌어. 이거 공포게임이야? 학교 종이 땡땡땡 어서 모이자. 어? 어?
이거 공포 게임이에요? 이거 갑자기 누구 깜짝 놀래키고 그러는 거야?
우, 이번 주 금요일. 우, 금요일의 시간 어때요?
아, 쟤야 나한테 오죠.
주말까지 기다리긴 힘들어.
아, 이렇게 해서 가져가는 거네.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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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이제 좀 하는 것 같죠?
우, 이번 주 금요일. 우, 금요일의 시간 어때요? 어, 주말까지 기다리긴 힘들어. 시간아 달려라 시계를 더 보채.
속 터져 죽겠어 아주 그냥.
<laughs> 아니야! 나 지금 잘하고 있잖아.
시간아 달려라 시계를 더 보채고 싶지만
그렇네.
일 분 일 초가 달콤해. 이 여잔 도대체 뭐야? 사, 사랑해.
와, 나 잘하죠. 나 잘하지, 나 잘하지.
주지 않고는 못 배기겠어. 돌아오는 이번 주 금요일에 만나요.
<laughs> 탈출의 노래.
뚜루루룬 뚜루루룬 뚜루루룬.
<laughs> 나 잘하지, 탈출의 노래. <laughs> 로아 많이 해서 잘하지. 아, 너무 크게 유지해서 그런 건가?
길을 잃었다. 어딜 가야 할까? 열두 개로 갈린 조각난 골목길. 어딜 가면 너를 다시 만날까? 운명으로 친다면 내 운명을 고르자면
<clears throat> 아, 힘들어. 이제 목이 가겠다.
눈을 감고 걸어도 맞는 길을 고르지. 사라져버린 서머타임. 너의 너의 두 눈이 나를 비추던 서머타임. 기다리기만 길을 찾아 떠난 갈색 머리 아가씨는 다시 사랑에 빠졌고 행복했더라는.
듀엣 데저트? 듀엣 해야 돼? 어?
아, 아,
아, 아, 어, 어, 구분 어떡하냐. 아, 아, 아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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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안 올라가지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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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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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보고 있는 내 목은 왜 아픈 거야?
아, 아. 목 아파요? 더 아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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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큰일 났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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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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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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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호! 아, 어, 어, 아, 아, 어, 어, 아, 아, 어. 또 시키면 돈 내야 한대. 또 시키면 돈 내야 한대. 어, 목 아파요. 이거 진짜.